할렐루야, 토요일입니다. 내일 또 건강하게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에 조금 또 구이름이 없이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비록 코로나가 이렇게 많이 있지만은 이제는 어느 정도 자유함을 가지고 그렇게 자기 위생 좀 하고 철저하면은 별 문제가 없다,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제3장 21절 22절 봅니다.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원래 보면 율법과 또 하나님의 법과 이 반대되는 하나님 약속이라는 것을 은혜 법 말합니다. 율법과 그런 복음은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다시 말하면은 율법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 수 있게 되고 생명을 얻게 되었다면 또 다른 법이 필요가 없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보면은 만일 그렇게 됐다면 모든 의가 율법으로 말미암았을 것이다. 그렇다면 예수님 오실 필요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율법의 기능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면서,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율법을 통해서 전부 다 죄 아래 가두었다. 율법의 기능이라는 것이 모든 사람을 정죄하는 기능입니다. 그 누구도 율법의 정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모든 인류는 전부 다 율법 아래서 죄인일 수밖에 없고 그 죄의 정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죄 아래 가두었다는 말은 바로 그것입니다. 이미 정죄받아가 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신분으로 인간 전체를 이 율법이 그렇게 만들었다. 율법의 기능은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 스스로는 자기 스스로 죽었다 깨어나도 이렇게 의롭게 될 수도 없고 구원받을 수 없고 완전 절망적인 상태, 인간 자체 절망적인 상태. 그래 바울이 말한 대로 오호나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이 사망의 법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율법의 그 기능은 바로 그것을 폭로하는 것입니다. 나는 죄인이다. 나는 구원받을 수 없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달리 아무런 소망이 없다. 이것을 우리에게 깨우치는 것이 바로 율법의 기능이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는 주려 함이라. 그래서 모세가 받은 율법으로는 우리 인간이 절망적인 상황에 몰아가고 거기에서 탈출구가 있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은혜의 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게 하는 이것이 바로 율법의 기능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우리가 이 사실을 제대로 알고 오늘 우리가 율법과 복음 이 상관관계를 정확하게 알고 아무도 우리 가운데서 은혜 아래 살면서도 끊임없이 율법으로 돌아가는, 율법주의로 돌아가는, 율법을 뭐를 행해야 구원을 받겠다는, 무슨 공로를 쌓아야 구원받겠다는 이 종교적 율법주의가 얼마나 위험한지 모릅니다. 모두 다 자유함을 가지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인생들을 다 율법 아래, 죄 아래 가두고 정죄하고 율법으로는 더 이상 인간에게는 희망과 소망이 없음을 이렇게 절감하도록 만들고 우리에게는 오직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은혜의 법 외에는 없음을 깨닫도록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주셨음을 알고 아무도 우리 교회는 율법으로 의롭게 되려고자 하는 그런 우매한 자가 없도록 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은혜를 감사 감격하며 자유함을 누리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한날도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께서 결단코 율법으로 우리를 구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죄인임을 각성시키고 인식하도록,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 생명이시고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도록 만들고 오직 예수님께 존귀와 영광을 돌리고 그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도록 주신 것이 바로 은혜요 복음이라는 사실을 깊이 인식하고 오늘도 은혜 안에 자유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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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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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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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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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